다 들어오신 것 같고요. 룩삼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앞쪽에 좀 오래 기다리셨죠?
룩삼입니다. 아, 괜찮습니다. 재밌게 보고 있었어요.
아, 네. 자, 그리고 <laughs> 철면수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철면수심입니다. 네.
앞쪽에 좀 잘 재밌게 보셨나요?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블러리님이 피지컬이 괜찮더라고요.
<laughs> 자, 크라니쉬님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재밌게 보셨나요?
1등 했는데 이보다 좋을 수 없죠.
아, 그럼요. 동원 참치도 가져가고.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이제 1차전 진행하는 선수들 먼저 진행한다고 하니까, 다른 분들은 팀으로 내려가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서 계속해서 들으셔도 상관이 없다고 합니다.
네.
먼저 지금 1등과 4등인 팀이기 때문에 크라니쉬 선수와 그리고 4등이 따윤이 선수죠.
옵니다.
네, 따윤이 선수가 맞붙게 됩니다. 자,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아, 죄송합니다. 다른 분들 이제 철면수심 선수와 이제 룩삼 선수는 다시 팀방에 내려가 주셔도 되고요.
<clears throat> 네.
아니면 여기서 그냥 마이크 끄시고 들으셔도
아,
아, 네.
됩니다.
내려갔다 올게요.
헤드셋이랑 마이크 끄고 있겠습니다.
네네네. 뭐 마음대로 해주셔도, 편하게
아, 그래요?
네.
예, 예.
해주셔도 상관없어요.
예.
팀방에 내려가셔도 됩니다. 네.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이제 진행이 될 텐데, 아, 지금 이 상황에서 총점이라고 하네요, 이게.
아, 총점으로.
그래서 총점으로 대진이 완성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아.
지금 이제 크라니쉬 팀과 이제 던 팀이 대결을 한다고 하네요.
원.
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제가 또 숙지를 하고 있지 못했던 점 죄송합니다. 아, 너무 너무 여러 가지 <laughs> 변수가 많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 오늘 진행이 좀 여러 가지 틀리고 있는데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던팀인 이제 룩삼 선수가 올라와 계시고, 그리고 따윤이님이 잠깐 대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크라니쉬 팀과 이제 던팀이 대결을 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이제 룩삼 선수와 크라니쉬님 대결인데, 룩삼님 가능할까요?
아, 네. 좀 똑똑한 친구가 나왔네요.
<laughs> 약간 당황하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뭐, 아, 저는 토론에 이제 어렸을 때부터 저는 그런 토론들을 많이 하면서 자랐거든요.
네.
제 이론에 많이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어,
네, 제 생각에. 그래서 토론을 하면서 산 인생이기 때문에 오늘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토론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공, 후공이 나뉘어 있고요. 선공 1분 그리고 후공 1분 먼저 토론을 진행합니다.
뭐야.
그리고 3분의 시간 동안 두 이제 선수가 싸우시면 됩니다. 논쟁을 펼치시면 되고 3분 종료 후에 시청자분들의 투표로 승자가 결정이 되는데 주제는 OP카드 대결이 되겠습니다.
누가 더 OP 카드인지 설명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잘해주셔야 될 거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여러 가지 카드가 막 있는 도중에 뭐 리로이와 요그사론이 나왔다 라고 하면은 나는 요그사론이 더 세다고 생각해 당연히라고 해서 투표하시는 게 아니라 누가 더 설명을 잘하고 이야기를 잘했는지를 투표해 주시는 거예요. 당연히 누가 봐도 OP인 카드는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 카드를 투표하는 게 아니라 설명으로 찍어 누르는 겁니다.
근데 이게 그럼 저희 8개 중에서 하나씩 고르는 건가요?
맞습니다. 하나씩 골라서 1대1 대결하는 거예요. 네.
좋습니다.
자, 그래서 선공이 먼저 이제 정하면 될 것 같은데요.
알겠습니다.
자, 선공이 이제 먼저 고를 팀, 역시나 4등 팀인 룩삼 선수 먼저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clears throat>
자, 룩삼 선수 먼저 그 번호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번호요?
네. 뭐 위치를 설명해 주셔도 되고요. 위에부터 뭐 왼쪽부터 1, 2, 3, 4, 5, 6, 7, 8로 해주셔도 되고.
그러면 저 6번 고르겠습니다.
자, 6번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흘러가면서 그러면은 이제 네, 밑에서 두 번째 있는 카드겠네요.
네. 밑에서 두 번째 있는 거.
자, 지하동굴.
지하동굴!
<laughs> 그래도 룩삼 선수
알겠습니다.
어허.
시대의 카드예요. 룩삼 선수 시대의 카드. 자, 크라니쉬 님도 하나 골라주시면 됩니다.
저는 그럼 3번 하겠습니다.
3번. 자, 대각선, 지하동굴 대각선에 있는 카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의사! 야, 이거 글쎄요.
아하!
크라니쉬 선수가 어떤 식으로 흘러갈 수 있을지 좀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래서 바로 선공 후공 토론을 진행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룩삼님 준비되셨나요?
네. 예. <clears throat>
네. 자, 여러분들 채팅창에 투표창 열렸다고 하니까 느낌표 투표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보시는 것처럼 투표 1이 크라니쉬, 투표 2가 룩삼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인기 투표 아니고 카드 투표도 아니고 어떤 선수가 말을 더 잘하는지가 투표인 거예요. 자, 룩삼님 1분 제한 시간 동안 말 안 끊고 그냥 쭉 말씀하시면 됩니다. 준비
예.
시작해주세요.
장의사는 일단 하수인 카드고요. 너프를 당한 적이 있는 고급 카드입니다. OP 카드인데 인정합니다. 하지만 지하 동굴 너프 횟수와 장의사의 너프 횟수를 보고 지금 현재 상황을 보면 우리들은 알 수 있습니다. 지하 동굴은 도대체 몇 번의 너프를 당했습니까?
<laughs>
장의사는 몇 번의 너프를 당했습니까? 아무리 사기라고 해도 과거 미화로 우리 뇌가 장의사한테 당할 때 동전과 같이 썼을 때 그 허탈감 때문에 그렇게 느끼는 거지, 사실상 지하 동굴이 너프는 더 많이 됐어요. 보통 너프를 더 많이 먹은 건 더 사기이기 때문에 치고 치고 계속 쳤는데 너무 사기라고 계속 친 거예요.
이거는 장의사가 너무 많은 과거 오래 지났고 지하동굴은 꽤나 최근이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장의사가 너무 사기라고 생각하는 것이지 사실상 우린 지하동굴의 너프 횟수를 생각해봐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끝인가요?
그리고 사실상 지하동굴이 너프 후에도 너무 승률이 높아가지고 하스 리플레이 승률에서도 말이 안 돼가지고 계속 너프를 먹었습니다.
여기까지.
네.
네, 잘 들었습니다. 룩삼 선수의 의견 잘 들었고요. 자, 다음 크라니쉬 선수.
네!
이제 앞쪽에 다 들으셨죠?
잘 들었습니다.
이야, 기대돼요. 크라니쉬 기대됩니다. 자, 어떻게 받아칠지 기대가 됩니다. 후보 크라니쉬 준비되셨나요?
네네네, 됐습니다.
자, 크라니쉬 선수 시작해주세요.
우선 제가 처음으로 하스스톤 커리어를 시작했던 게 2014년 블리즈컨 월드 챔피언십에 진출했었는데 그때 제가 4강을 갔어요. 근데 제가 그때 스스로 말할 수 있는 게 하스를 진짜 개 못했는데 이 장의사를 넣은 중매냐꾼 해가지고 그때 막 all kill 그 3승까지 할 수 있었거든요. 그때 정복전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걸로 3대0, 3대0 하면서 올라가가지고 4강까지 간 거 아닙니까? 제 커리어 하이가 월챔 4강인데 그때 제가 솔직히 지금보다 좀 실력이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저를 4강으로 만들어준 한국 대표 명예를 이렇게 저 자신의 어떤 그런 명예를 이렇게 올려준, 높게 올려준 카드라 볼 수 있겠고, 그리고 말씀해주신 지하동굴 정말 사기 카드 맞지만 지하동굴은 아주 치명적인 문제점이 있었어요. 뭐냐? 퀘스트 도적은 항상 어그로 덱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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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반쪽짜리다. 왜냐면 사기는 사기는 맞는데 컨트롤 덱은 잘 이기는데 어그로 덱한테는 항상 약했다. 그러나 장의사를 쓰는 덱은 만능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야, 크라니쉬. <laughs> 자, 그래서 1분 동안 이제 두 선수의 의견을 잘 들었고요. 룩삼 선수는 너프에 대한 이야기를 중점적으로 해주셨고, 크라니쉬 선수는 장의사 그냥 이 카드 하나로 내가 월챔을 가는데 뭐가 더 센 거 같냐, 뭐가 더 OP냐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남은 시간 이제 3분입니다. 3분 동안 두 논객께서 다퉈주시면 되고요. 여러 가지 의견들을 3분 동안 펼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두 선수?
네.
네.
네. 자, 먼저 누가 질문을 한다든지 이런 거는 알아서 그냥 정하시면 되니까 3분 동안 그냥 치고받고 알아서, 저는 안 끼어들겠습니다. 알아서 잘 싸우시면 돼요. 준비
네.
시작해주세요.
일단 룩삼 선수 지하동굴 혹시 플레이 해보셨나요?
예. 예? <laughs> 예.
플레이 많이 해보셨나요?
네.
장의사는 많이 플레이 해보셨을 것 같은데 과연 그 지하동굴을 얼마나 그 OP 카드를 많이 해보셨는지, 그러면은 그 덱이 뭐 가진 장점과 단점이 어떤 게 있는지 잘 아시나요?
네. 네. 다 알고 있죠. 아, 잘 알고 있죠.
아, 그런가요? 혹시?
아까 크라니쉬 님이 본인이 잘 못했는데도 장의사의 파워로 뭐 진출했다고 하셨는데 저는 장의사를 사용하는데도 진출하지 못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왜냐? 제가 못했기 때문일까요?
아, 네네.
아니죠. 크라니쉬님 못했는데도 장의사가 사기니까 진출했다고 했으니까 그건 맞는 말 아니에요. 왜냐? 지하동굴은 첫 패에 무조건 잡혀요. 근데 장의사는 첫 패에 안 잡히니까 장의사를 넣은 내가 갖고 가도 저 떨어졌습니다. 왜냐? 사기카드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어?
지하동굴은 가져가면 무조건 잡혀요.
아니
장의사는 28장만 나와요.
그거 제가 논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떨어졌어요.
왜냐면은 장의사가 첫 패 무조건 안 나오는 거 맞습니다. 지하동굴 무조건 나오는 거 맞아요.
예?
근데 뒤집어서 말씀을 드리면 지하동굴 첫 패 무조건 잡힌다고 이깁니까? 아니에요. 근데 장의사 첫 패 잡히면 이기나요? 너무 승률이 높아지죠. 진짜 그때는 뭐 하스 리플레이 말씀하셨지만 하스 리플레이 뭐 이딴 것도 없었어요. 근데 그냥 감으로만 ladder의 모든 덱들이 다 장의사 쓰는 덱, 뭐 위니행마, 양꾼, 그리고 뭐 그냥 승률 지금 계산할 수 없지만 말도 안 되는 그런 출연 빌드 보였기 때문에 첫 패 잡히는 걸로 따질 수 없고 그냥 첫 패 들어왔을 때 승률 장의사 압도적입니다.
그건 크라니쉬님 생각이고, 자 들어보세요. 장의사가 잡혔습니다. 그리고 지하동굴도 잡혔어요. 이미 여기서 지하동굴이 플러스 1점을 들고 가죠. 근데 어라? 지하동굴이 잡혔는데 옆에 그밥이랑 냉기의 정령도 잡혀버렸네? 그러면 장의사도 잡히고 지하동굴도 잡힌 이 상황에서 지하동굴을 가진 캐스터 도적은 장의사 덱도 이길 수 있다고 봅니다. 저 시대가 다르기 때문에 알 수 없는 것뿐이지 장의사는 과거 미화가 많이 돼 있어요.
솔직히 장의사 잡혔는데 뭐 예를 들어서 과학자나 유령 들린 거미 같은 게 있어요. 1코 2코 이렇게 냈어요. 상대 나갑니다. 충분히 나갈 수 있어요. 만약에 장의사를 못 잡았다면. 그런데 지하동굴 잡혔는데 뭐 지하동굴 해가지고 그밥 해가지고 조건도 더 많이 필요한데 그거 했다고 나가나요? 솔직히 그거 퀘스트 깨도 2phase 시작이거든요. 왜냐면 명치 누적 딜 당해가지고 퀘스트 깨도 그 다음에 죽을 수도 있는 거고, 뭐 퀘스트를 깼는데도 패가 마를 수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지하동굴이 더 단점이 좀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 모든 단점을 포함하고 장의사의 장단점을 다 포용하더라도 지하동굴은 불리한 것까지 다 이기고요. 어그로도 막을 수가 있어요. 장의사 뭐 막 키워놨어요. 전사 마격 치면은 장의사 끝 아닙니까? 지하동굴은 끝이 날 수 없어요.
아니 저는 진짜 지구가 평평하다는 사람 본 적이 없어요.
손패도 잡히고요. <laughs> 그게 무슨
지구는
마무리하도록 여기서
소리입니까?
둥굽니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
자, 여기서 지구가 평평한 사람을 처음 봤습니다라고 이제 말씀을 <laughs> 마지막 마무리 격을 그냥 네.
그게 무슨 이시고 저 네거티브 저거 좀 막아주세요.
<laughs> 마무리
네거티브.
네거티브 아니 본인이 말씀하셨으면서.
격을 날렸고요. 자, 여러분들 투표를 이제 슬슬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카드가 센지가 아니라 어떤 논객이 더욱더 말을 논리 있게 잘 했는지를 투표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5초 세고 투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5, 4, 3, 2, 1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크라니쉬 논객이 승리하면서 결승 진출하고요. 룩삼 선수는 아쉽게 여기서 탈락하게 됩니다. 59대 41의 비율이라고 하네요. 자, 두 선수 너무 고생, 룩삼님
예.
잘해주셨어요.
이건 인신공격에 당했습니다.
어?
지금 하스스톤 카드를 얘기하는데 지구 평평설을 얘기하시면 민심이 요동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지금 이게 인신공격인가요?
지구 동글설을 믿는 사람들이 99.9%인데요. 저는 0.1%의 지지자들밖에 없단 말입니다.
자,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네요.
네.
그거는 제가
아유,
하지만
받아들이겠습니다.
크라니쉬님 약간 노리신 것 같더라고요. 3초 남았는데 그걸 던지시더라고요. 노렸죠?
그것도 토론의 플랜이기 때문에 전 인정하겠습니다. 장의사 강합니다.
알겠습니다.
인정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크라니쉬 선수와 룩삼 선수의 대결은 여기서 마무리가 되었고, 자, 다음 4강 2경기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선수는 이제 또 잠시 대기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따윤이 선수와 철면수심 선수 올라오셔서 이제 마이크를, 예. 아! <laughs> 빨리 채팅창에 여러분 빨리 따윤이 화이팅 빨리 쳐요, 빨리.
<laughs> 어?
따윤이 화이팅!
따윤이 화이팅!
<laughs>
네. 자, 따윤이님 이제 또 본인 팀원들 방에 내려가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철면수심 선수와 크라니쉬 선수의 결승전
아니, 안 돼.
네.
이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라니쉬님도 마이크. 자, 여기서 이제 선후공 같은 경우에는 크라니쉬 선수가 먼저 선택하고 먼저 성공을 펼치는 쪽이라고 하네요.
와 헤드셋 풀어주시고요. 따윤이님은
자, 크라니쉬님, 네, 오셨나요?
아, 좋습니다.
아,
왔습니다.
네. 아, 이거
아,
잘 부탁드립니다, 크라니쉬님.
뭐 멘사 대 카이스트야.
역시 철면수심 형님. 아, 존경합니다.
아유, 별 말씀을요.
예.
예.
자, 크라니쉬님 먼저 카드 하나 뽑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럭키 세븐 7번째 뽑겠습니다.
아, 제발.
7번째 카드. 전쟁노래 사령관.
뭐죠?
당연히 너프 전이고요.
오호.
<laughs> 잠깐만요.
자, 그리고 철면수심 선수의 번호 골라주시면 될 것 같네요.
센데요? 네. 2번 가겠습니다.
자, 2번. 리로이와 장의사 사이에 껴있는 저 카드는 요그사론.
아! 예.
야, 이건 또 할 말이 또 많은 철면수심 선수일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카드들이 정해졌습니다.
제가 운이 좀 좋네요. 예.
자, 요그사론과 전쟁노래 사령관, 이 두 카드들이 맞붙게 됩니다. 역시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떤 선수가 더욱더 이야기를 잘 하는지를 투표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떤 카드가 더 센지를 투표하는 게 아니에요. 자, 크라니쉬님 준비되셨나요?
네. 아, 준비됐습니다.
자, 그럼 바로 전쟁노래 사령관에 대해서 의견 내주시면 됩니다. 준비 시작해주세요.
일단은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뭐 손님 전사 이런 거에 전쟁노래 사령관이 정말 사기적이었다, 피니시 능력 이런 것들을 알고 계시겠지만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어요. 이 전쟁노래 사령관은 그보다 더 전에 close beta 시절에 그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손님 전사를 할 때의 능력은 나의 다른 공격력 3 이하인 하수인들이 돌진을 얻습니다 였고, 지금 이 전쟁노래 사령관은 나의 그냥 다른 하수인들이 그냥 다 돌진이에요. 그 말은 무슨 뜻이냐? 그 당시에 존재했던 덱이 알렉스트라자로 상대 명치를 15 데미지로 만들고 용암거인 두 마리를 돌진시켜서 바로 킬각을 내는 그런 덱들, 그런 것까지 가능했을 정도로 아주 사기적인 능력이라 볼 수 있겠고, 지금 당장 이 스펙대로 카드가 나와도 바로 메타가 터집니다. 그냥 어떤 메타, 어떤 상황에서도 이 모든 하수인들이 다 돌진 얻는다? 말이 안 되는 효과예요. 그냥 이거 하나만으로도 역대급으로 뭐 아까 말씀하셨듯이 너프를 뭐 두 번 당한 그런 카드라 볼 수 있고, 그냥 어떤 메타에서 다 사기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요즘 메타에 나와도 이제 말도 안 되는 카드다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자, 철면수심님
네.
준비되셨나요?
아, 준비됐습니다.
네, 자, 후공의 철면수심 선수 희망의 끝 요구사론 준비 시작해주세요.
네. 자, 일단 뭐 전쟁노래 사령관의 강력함, 특히 저 너프전의 전쟁노래 사령관이 사기 카드라는 건 저도 인정합니다. 사실 저 카드가 어마어마하게 좋은 카드인데, 저는 아까부터 말씀드렸지만 이 하스스톤 카드의 이 OP, overpower라고 하죠. 이 강력함에 대해서 이 직업과 이 중립 카드의 차이는 좀 크다고 봅니다. 저 카드는 아무리 좋아도 전사밖에 사용을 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연계할 수 있는 카드가 한정이 돼 있습니다. 손님이라든가 아니면 용암거인 같은 카드들. 용암거인이 너프가 된 후에는 저 전쟁노래 사령관이 좀 쓰기가 어려웠었습니다. 그리고 이 요구사론이라는 카드는 저는 이게 왜 아까 제가 운이 좋다고 말씀을 드렸냐면 이런 카드는 없어요. 이 카드 한 장으로 절대로 못 이기는 판을 한 방에 뒤집어 버립니다. 이 내가 아무리 필드가 밀리고 체력이 없고 어떤 상황이었어도 이 가능성 하나만으로도 이 카드를 쓸 이유는 충분하고요. 그러면 30장 중에 이 카드 한 장과 나머지 29장으로 게임을 하다가 이기면 안 내면 되고요. 지면 이거 내서 일발 역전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희망을 가진 카드입니다. 우리 마치 뭐 복권을 사는, 로또를 사는 어떤 우리의 마음과 같은 이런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무리가 됐고요.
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두 선수의 이야기를 다 들어봤습니다. 이제 3분 동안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자, 철면수심 선수와 크라니쉬 선수 두 선수 다 준비됐나요?
네. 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자, 준비해 주시고 시작해 주세요.
네.
우선 제가 감히 한 말씀 뭐 올리자면은 이제 전사밖에 쓸 수 없는 카드라서 전쟁노래 사령관이 좀 단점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인정합니다.
아, 네. 저.
사실 좋은 카드 중에 사기 카드가 더 좋을 수 있어요.
네. <clears throat>
그러나 저의 생각은 요구사론 또한 아무 덱이나 쓸 수 있는 그런 카드는 아니라고 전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요구사론은 되게 주문이 많아야 되고 그 다음에 하수인 위주로 운영해야 되는 뭐 사냥꾼이나 요런 직업들은 사실 쓰기가 조금 힘들었어요. 그래서 요구사론을 썼던 게 제가 기억하기로는 드루이드가 제일 많이 썼고, 뭐 마나 펌핑을 해가지고 주문을 많이 써서 주문 스택을 채우고, 아니면은 사제 같은 직업들이 썼고, 뭐 그 정도를 제외하면 사실 쓸 수 있는 직업이 물론 전사 하나보다는 좀 더 많을 수 있지만 한정적이다. 그래서 공용 카드로서 이점이 좀 떨어진다. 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장의사 같은 카드는 그래도 좀 더 많은 직업들이 쓸 수 있는데 요거는 좀 그런 한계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맞습니다. 저도 그 말에 동의하고요. 물론 뭐 이게 막 전쟁노래 사령관이 장의사 같은 카드였다면 뭐 그럴 수 있겠지만 이 전쟁노래 사령관이라는 카드도 연계를 해야 되는 카드들이 분명히 필요했어요. 그 키 카드들이 없다면 우리는 전쟁노래 사령관을 사실 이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았을 거거든요. 어그로 덱이라고 전쟁노래 사령관을 전부 사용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사용하는 빈도는 요그사론이 훨씬 많았을 뿐더러 이 요그사론이라는 카드 한 장이 예전에 이것도 너프를 당했었거든요. 처음에 나올 때는 너무 랜덤성이 강해서 쓰지 못한다고 했지만 나에게만 이득을 내는 주문이 너무 많기 때문에 특히나 요새같이 발견이 많고 생성되는 카드가 많았을 때는 주문을 몇 장만 써도 충분히 일발 역전을 노려볼 수 있는 확실한 어떤 조커 카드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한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게 주문을 써야 된다는 제약이 있는 것보다 전사가, 그리고 그 전사가 강밀이나 무기전사도 아닌 오로지 손님이나 용거 one turn kill deck에만 쓸 수 있다라는 제약이 조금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 말은 동의합니다. 사실 근데 요그사론이 말씀해주신 대로 일발 역전, 그러니까 필드 밀리고 있을 때 그걸 다 한 번에 밀어버리고 또 유리한 필드를 만들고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는 그런 엄청난 장점이 있는 거는 인정을 합니다.
네.
근데 전쟁노래 사령관에 대해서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게 상대방의 체력이 뭐 30이든 몇이든 콤보로 끝내버릴 수 있다.
네.
뭐 손님 전사 할 때 그 광전사 같은 걸로 한 방에 막 40D를 준 제가 경기를 한 적도 있었고, 그 다음에 용거도 마찬가지고 일발 역전은 불리할 때 좋은 거지만 전쟁노래 사령관은 불리하든 유리하든 one turn kill로 상대를 끝내버릴 수 있다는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또 저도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를 하자면 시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불리할 때 좋은 것, 불리할 때 유리할 때 전부 좋은 카드인데 요그사론 사실 유리할 때는 안 써도 그만이에요. 하지만 이 카드 한 장으로 인해서 어떤 이 하스스톤의 근본, 랜덤 성향, 운이라는 어떤 이 하스스톤의 아주 근본을 제대로 보여준 카드가 아닌가 싶고, 그마저도 불리할 때도 그거를 역전시킬 수 있는 전쟁노래 사령관보다 오히려 불작 본체 3방 뽑으면 끝난다라는 희망을 가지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사실은 끝까지 게임을 포기하지 않게 만들어주고요.
여기서 마무리.
예, 그 하나로만으로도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네. 마무리하도록. 아니요, 안 돼요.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네네네네.
네.
예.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두 선수의 의견을 잘 들어봤습니다. 아, 이게 토론인가요? <laughs> 아, 이게 토론이네요.
아, 역시 교양 있으시고
네, 토론이에요, 토론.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잘하네요.
네, 이게 토론입니다. 자, 그래서 요구사람과 전쟁노래 사령관에 대해서 철면수심 선수와 이제 크라니쉬 선수 굉장히 좋은 이야기를 해줬는데 어떤 선수가 더욱더 이야기를 잘 했는지를 여러분들 투표를 해주시면 됩니다. 5초 후에 마감하겠습니다. 5, 4, 3, 2, 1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와! 아슬아슬한 차이로 크라니쉬가 우승을 달성하면서 비율이 47대 53이라고 합니다. 야! 크라니쉬 팀이 우승을 하게 되겠고요. 그리고 철면수심 선수는 아쉽게도 이제 2위를 달성했습니다. 아, 철면수심 선수 좀 많이 아쉬울 것 같아요.
아닙니다. 이거 크라니쉬 선수가 말을 워낙 잘해가지고 제가 조금 더 잘했어야 되는데 인정합니다.
야, 인정까지. 예, 크라니쉬 선수 어땠나요?
아닙니다. 이게 사실 운이 있어요.
<laughs>
이것도 사기 카드를 뽑으면 더 할 말이 많기 때문에 제가 좀 이번에 카드 뽑는 운이 좋아가지고 그래서 거의 뭐 토론 때문에 이겼다기보다 좀 그러게 좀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이제 현재까지의 상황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팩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요. 크라니쉬 팀이 279팩, 그리고 그 아래에 따라오고 있는 게 철면수심 선수의 227팩, 따윤이 팀의 213팩, 그리고 던 팀의 141팩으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